네, 안녕하세요. 하이콘 참여자 여러분, 그리고 하이콘에 관심 가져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글로스퍼 하이콘의 수장을 맡고 있는 김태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던 대로 오늘 드디어 11월 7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그리고 더 확실한 수량과 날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돌아왔습니다. 먼저 저희 하이콘 네트워크 대한민국에서 정말 열심히 일했고요. 그리고 고스트 프로토콜 업데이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31만 7,713번째 블록에서 하드 포크가 완료가 됐고요. 이제 블록 생성 속도도 2배가 더 빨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공개될 smart contract와 스펙터 프로토콜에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이콘 참여자분들과 그리고 하이콘 token economy가 안정적으로 이제 발전하는 방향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저희 내부 회의를 가졌고요. 그리고 외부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이런 회의 결과들을 통해서 이제 buyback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하겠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커뮤니티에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과연 어느 정도 규모로 buyback을 진행할 것인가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하이콘에서는 하이콘 저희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5,000 이더에 해당하는 하이콘을 buyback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 시점은 저희가 11월 안에 buyback을 모두 다 완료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buyback을 생각을 하시면은 이 buyback은 이렇게 그 물량을 우리가 하이콘을 사서 소각한다라는 개념으로 알고 계신데요. 저희 buyback 같은 경우는 조금 의미가 틀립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논의가 끝나진 않았지만 그 하이콘을 5,000 이더어치, 그러니까 한화로 한 12억에서 13억 어치 정도의 하이콘을 저희가 시장에서 매수를 한 후 그 매수된 하이콘을 가지고 airdrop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떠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그 airdrop을 드릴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후에 확정되는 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하이콘 11월 중에 buyback 이벤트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buyback 규모는 5,000 이더, 한화로 약 11억에서 13억 정도의 규모를 buyback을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buyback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uyback이 완료되고 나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아니, buyback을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뭐 이런 질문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저희 하이콘에서는 저희가 buyback을 했던 그 하이콘 전체 수량에 대해서 그리고 그 수량이 저장되어 있는 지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성을 아마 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buyback 날짜 같은 경우를 몇 월 며칠부터 하겠다 이렇게 정확한 날짜를 공개하면 되는데, 왜 하이콘 팀에서는 정확한 날짜를 공개하지 않고 11월 중에만 이렇게 buyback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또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가 특정 날짜를 인위적으로 찝게 되면은 저희가 시장에 너무 과도하게 개입하게 되는 이런 부정적인 그 효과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효과들을 차단시키고 token economy, 이 안전한 이런 그 하이콘 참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11월 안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또 그렇게 buyback이 된 수량은 여러분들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 소각이 아니고 이 airdrop을 진행하냐고 하시는데, 제가 이번에 마지막 소식으로 들려드릴 얘기가 저희의 소각과 그 채굴량 대폭 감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미 소각도 많이 했고요. 대규모로 했고 또 채굴량도 줄인 상태에서 buyback을 통한 한 번 더 소각이 특별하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이렇게 확보한 하이콘을 가지고 하이콘 token economy의 발전과 하이콘 이런 환경 발전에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소각이 아닌 airdrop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하이콘에 대한 이런 buyback이라든지 새로운 이벤트에 대한 많은 의견 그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아마 이 소식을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하이콘 소각과 채굴량에 대한 발표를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하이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채굴과 소각량 감소에 대해서 이렇게 급하게 결정한 건 아니었고요. 내부적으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논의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token economy나 하이콘 희소성 가치라든지 뭐 희소성 면에서 상당히 많은 고찰을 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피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소각과 채굴량 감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각 같은 경우 저희가 총 발행량, 앞으로 발행된 하이콘의 총량을 합치게 되면 100억 개로 저희가 그 token economy 설계를 맞췄었습니다. 그 양이 저희가 50억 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하이콘과 지금 이미 발행된 하이콘을 합치면은 기존의 100억 개에서 50억 개로 줄어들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채굴량에 대한 감소입니다. 채굴량에 대한 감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뭐 추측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번에 하이콘에서는 90%의 채굴량을 감소시키는 것들을 저희가 결정사항이 결정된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혼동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이콘이 이제 그 하드 포크 전 기준으로 24시간 그 채굴되는 하이콘 물량이 69만 1000개였습니다. 그 물량이 이제 하루에 채굴된 하이콘이 69만 1000개에서 69,100개로 줄어들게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이콘 그러면은 채굴량 감소와 이 하이콘 소각은 언제 시점에서 도입이 되는 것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자, 오늘 이제 이 방송이 끝나고 몇 시간 후에는 그 하이콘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타이머가 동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D-30일 후에 여러분들께 하이콘 채굴량 감소와 그리고 하이콘 소각에 대한 것들이 적용되는 시점에 이제 타이머가 동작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사실 소각, 오늘 말씀드렸던 소각이라든지 뭐 채굴량 감소, 그리고 뭐 buyback 이벤트, 이런 부분들이 그 토큰 economy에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런 이벤트들을 통해서 사실 단기적으로 하이콘을 알리든지 홍보하든지 하는 것들보다는 이제 하이콘의 장기적 출발, 장기적 이제 희소성을 어느 정도 보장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하이콘이 장기적으로 출발하면서 여러 가지 기술적 이슈들, 그리고 영업 전략들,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들이 아우러져서 하이콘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으시고, 그리고 기대를 품고 하이콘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코인이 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토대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가장 좋은 소식, 그리고 가장 앞선 소식, 그리고 실망스러운 소식을 전달해 드릴 때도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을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